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포토2 슈퍼캡 초장축입니다. 판매 가격은 1,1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7년 12월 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10만 3천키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색상입니다. 흰색상의 슈퍼캡 초장축 차량. 자, 이렇게 외관 상태고요. 깨끗하고, 주행거리는 10만 3천키로 주행했습니다. 앞쪽 대시보드도 깨끗하고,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요. 키는 스마트키, 이렇게. 키는 두개다 보존이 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 핸들에 보시면은 이렇게 블루투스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있고. 사이드 미러 열선 들어가 있고, 시트 열선이고요. 이렇게 앞좌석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뒤에 적재함 상태고요. 사이드 미러 접이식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고 디에 타이어 도 상태도 양호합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면 2017년 12월달 최저록일이고요 주행거리 10만 3천키로 주행했습니다. 침수, 하재, 렌트 이력 없고 여차, 영업용 이력 있는 차량이고 사고 보시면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습니다. 세부상태 보시면 언덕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는 없고요. 변속기, 동력전달장치, 양치, 조향장치, 양치, 제동장치, 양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포토트 슈퍼캡 초장축입니다. 판매가 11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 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가능하고요 할부하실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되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퍼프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